안녕하세요. 도인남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촬영은 현재 시각 1월 8일 월요일이고요. 오후 1시 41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셨을까요? 아마 주말간 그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을 앞두고 시장이 굉장히 많이 어렵다 보니 잘못 지내신 분들 계실 텐데요. 혹시나 아직도 혼자 투자해서 손실 중이신 분들 집중하세요. 보유 종목 빠르게 체크하도록 할게요. 세이 리플, 이더리움 클래식 스토리시 도시코인 아발런치 셀로까지 알트코인 조정이 심한데도 불구하고 높은 수익권 유지 중인 모습이죠. 추가적으로 주말 동안 현금 확보까지 마친 종목 수익률도 공개하도록 할게요. 먼저 파월 했자는 바로 어제 목표가 1500원에 매도해서 250% 수익률로 마감했구요. 크레딧코인 같은 경우에는 20% 완료했구요. 아스타가 10% 그리고 아이오타 같은 경우에는 50%로 현금 하고 마무리했어요. 시장 조정이 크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미리 입절을 하고 종목 개수를 안전하게 줄여나간 모습이죠. 도인남정보방에서는 지금도 반등 나올 코인들을 차근차근 매수에 나설 계획이니까 공유해드리는 급등치전의 코인들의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잘 따라오시길 바랄게요. 항상 말씀드리죠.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하셔서 제가 직접 잡아드리는 단기 상승 코인들이 여러분들에게 실제 수익으로 연결이 되는지 가볍게 일주일만이라도 지켜보시길 바랄게요 장남 컨대 투자하실 때 정말 많은 도움 되실 거예요 주말 동안 현금 확보를 미리 해둔 시점에서 오늘같이 하락이 큰 시장에서 도대체 어떤 코인으로 반등 수익을 공략을 해야 되는지 빠르게 공개하도록 할게요 시청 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해두시고요 오늘의 종목 바로 스택스 코인 가지고 왔고요 지금 현재 조정장에서 유일하게 상승 추세가 살아 있고 단기 수익이 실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종목이죠 반대로 지금 같은 조정 구간에서 이렇게 연이은 음봉으로 하락하는 코인은 절대로 건드리. 만 돼요. 그냥 바닥이라고 생각해서 매수를 했다가 지하실까지 내려가는 수가 있습니다. 그럼 각설하고 오늘 스텍스 코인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리고니까 집중해서 따라오시고 정보방 7시간 매도 타점으로 수익까지 연결해 보시길 바랄게요. 지금 보시는 차트 일봉 차트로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보시면은 작년 11월 말부터 시작된 상승 추세가 끊기지를 않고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미리 그어드린 추세선대로 상승 패럴 채널 안쪽에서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으시죠. 그런데 지금 시장은 크게 조정을 받고 이 패턴이 다 깨져버린 코인들이 대부분이에요. 하지만 스텍스 같은 경우에는 여 소이 상승세를 굳건하게 지켜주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으시죠 아직 상승채널 하단 추세선까지 내려온 게 아니긴 합니다만 뭐 조정작인 만큼 현재 가격대에서 하단 추세선까지 1차적으로 하방을 열어두고 분할 매수 대응을 하는 게 가장 현명한 투자법이 될 거고요 지금부터 하단 추세선까지 빠진다 라고 하더라도 잘 보이시나요 마이너스 10%도 안 되는 수치인데다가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하게 되면 리스크 해칭은 물론 더 높은 수익까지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상당히 유용한 매매전략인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제가 항상 강조하는 부분이죠 아래쪽에 거래량 잘 보세요. 집중하셔야 돼요. 이렇게 채널이 형성이 되고 난 이후에 상승할 때 쌓인 엄청난 양의 양봉 거래량이 나와줄 때에는 그만큼 아래쪽 캔들에서 보실 수가 있으시죠. 거래량 두 눈으로 직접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반면에 빠질 때 아래쪽 거래량 한번 보세요. 매도세 나와있는 모습 어떻죠? 매수세에 비해서 단토막도 안 되는 물량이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이말의 즉슨 아직도 세력들은 매도하지 않고요. 여전히 보유하고 있으며 개미 투자자들도 좋은 평단가에서 익절을 하겠다라고 노리고 있다는 것을 해석할 수가 있는 대목인 거죠. 이슈로 카바코인 거래량 보시면 아실거요 스택스와 다르게 최근에 엄청나게 빠졌죠. 이때 매도량 보시면 어떻죠? 이전에 올렸을 때만큼 빠진 모습 보실 수가 있으시죠. 이말인 즉슨 이미 홀더들은 다 떠났기 때문에 더이상 가망이 없는 거예요. 특히나 개미 투자자들이 이런 코인 함부로 손대면은 손실이 엄청나게 커지겠죠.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린 이 스택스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도 상승 추세가 잘 살아있고 거래량 보게 되면 지금 현존하는 이 시장에서 나와있는 코인들 중에 가장 리스크는 적고요. 반대로 단기 수익 가능성은 굉장히 높은 종목이에요. 때문에 지금부터 적극적으로 분할 매수에 나선다 라고 했을 때에는 다음 반등 구간에 폭발적인 수익을 챙길 수 있는 하락장 기회의 메스터점이 되는 거예요. 이해 잘 되셨죠? 잘 보셨죠? 지금 같은 하락장에서 함부로 혼자 투자하시다가는 그대로. 손실 보는 일이 다반드서한 겁니다. 겁니다. 저 같은 경우 항상 구구절절 길게 말안 해요. 무조건 눈에 보이는 수익률로 직접 보여드리고 있고요. 도인남 정보방에서는 이런 급등 직전의 코인들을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기 때문에 지금 같은 하락장에서도 안전하게 현금 확보를 해두고 시장응을할 수가 있는 거예요. 100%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 절대 유료 리딩방 들어가지 마시고요. 영상 하단 고정 랭글 링크로 편하게 입장하셔서 딱 일주일만이라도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려요. 여러분들의 코인 투자에 있어서 엄청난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영상 같은 경우에는. 아시죠? 제가 이렇게 녹화를 하고 채널에 업로드하기까지 상당한 시간 텀이 발생을 해요. 아시죠? 따라서 실시간 정보를 드리는 데 한계가 있으므로 어, 절대 영상만 보고 혼자 투자하지 마시고요. 꼭 무료 정보방까지 들어오셔서 더욱 안전한 투자 이어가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도록 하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고인은 도인남, 도지를 고정이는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